안녕하세요. 생활경제 교육을 제공하는 복숭아 나무의 이봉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일상생활에 도움이 되는 금융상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준비한 주제 알아볼까요? 자, 오늘 준비한 주제입니다. 국민연금에 관한 세 번째 시간이죠. 오늘의 주제는 국민연금 내가 얼마나 받게 되나요? 라는 주제입니다. 자, 일반적으로 국민연금은요, 음, 내가 내는 돈, 국민연금 보험료를 많이 낼수록 많이 받을 수 있겠죠. 그리고 내가 가입한 날짜, 오래 가입할수록 더 많이 받을 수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받을 수 있는 연금액이 증가하려면 보험료를 더 많이 내고 더 오랫동안 내면은 많이 받을 수 있겠죠. 누구나 다 아는 내용입니다. 자, 국민연금공단에서요, 국민연금 가입자들한테 제공을 하는 정보가 있습니다. 특히 예상연금 수령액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말 그대로 일정한 조건을 만족할 때 수령할 수 있는 금액을 예시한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말은요, 예시한 것에 불과하다가 중요합니다. 자, 그렇다면 내가 받게 되는 국민연금, 그 중에서 나이가 차서 받는 게 노령연금이라고 했잖아요. 그 노령연금은요, 좀 복잡한 계산식에 의해서 정하게 되는데, 그 계산의 기본이 되는 식이 바로 기본연금액의 공식입니다. 자, 기본연금액의 공식. 예, 우리는 공식 나오면 머리가 아프잖아요. 자, 기본연금액의 공식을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연금액은요, 상수를 곱하고 A 플러스 B를 곱합니다. 그리고 일 플러스 십이분의 영 점 영오 N을 곱합니다. 음, 어렵네요. 각 식의 아, 부분을 간단히 설명해 보면 이렇습니다. A 부분과 B 부분이 있는데요. A는 전체 국민과 관련된 거고요. B는 가입자, 나와 관련되어 있는 숫자입니다. 그래서 A는 연금 수급 전, 내가 연금을 수급하기 전 삼 년간 가입자 전체의 평균 소득액의 평균값. 말이 어렵죠? 결국 전체 국민의 소득과 관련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B값은 가입기간 전체 중에 가입자, 나의 개인의 기준소득 월액의 평균값입니다. 아, 말이 좀 어려워지는데요. A값은 국민 전체의 소득과 관련되어 있고 B값은 나의 소득과 관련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뒤에 N값이 있는데요. 이 N값은 이십 년을 초과해서 내가 가입한 월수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가입한 월수가 이십 년이 안 되면 이 뒷부분은 다 영이 되겠죠. 자, 그리고 상수 부분이 있습니다. 상수 부분은 아래 표로 보여드릴 텐데요. 예전에는 좀 많았었는데 지금은 좀 줄어들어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시작할 때는 이 점 사로 시작했는데 지금 점점 점점 내려가서 아, 나중에는 일 점 이가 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기간에 따라 상수가 어떻게 정해지는지 간단히만 보겠습니다. 계속 보면 머리가 아프니까요. 천구백팔십팔 년 처음 국민연금이 생긴 때부터 십 년 동안 천구백구십팔 년도까지는 상수가 이 점 사가 적용되고요. 그리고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이천칠 년까지는 상수가 일 점 팔이 적용됩니다. 그리고 이천팔 년도에는 일 점 오가 적용됐었고요. 매년 영 점 영오씩 감소해서 이천이십팔 년에는 일 점 이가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에는요, 음, 한 일 점 삼삼오 정도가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상수가 우리하고 무슨 관련이 있을까요? 이 상수와 바로 연결되어 있는 것이 소득대체율이라는 겁니다. 소득대체율이라는 용어는 조금 이따가 다시 안내를 드리고요. 상수가 얼마일 때 소득대체율이 얼마인가를 간단히 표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수가 이 점 사일 때 소득대체율은 칠십 퍼센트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처음 국민연금이 생겼을 때 소득대체율, 내가 지금 버는 것의 약 칠십 퍼센트 정도를 국민연금으로 드릴게요 라는 제도로 시작했다는 거죠. 자, 상수가 일 점 팔일 때는 소득대체율이 육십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상수가 일 점 오일 때는 소득대체율이 오십 퍼센트. 매년 줄어들면서 상수가 일 점 이가 되면 소득대체율은 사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자, 국민연금의 소득대체율이란 국민연금에 가입하는 동안 연금보험료 납부 기준이 되는 본인의 평균 소득 연금 지급액의 수준입니다. 아, 말이 어렵네요. 예를 들어서 국민연금의 소득대체율이 사십 퍼센트이고 자신의 평균 소득과 전체 가입자의 평균 소득이 동일하다면, 다시 말하면 아까 말씀드린 기본연금액의 식 중에서 A값과 B값이 똑같다면 본인의 소득의 사십 퍼센트를 연금으로 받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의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지금 이백만 원 벌면 내가 나중에 팔백팔십만 원에 해당하는 금액을 받을 수 있는 건가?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자, 그런데요, 국민연금의 소득 대체율은 가입기간이 기준이 사십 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연금 가입자의 실제 가입기간을 반영하는 경우에는 수령 가능 금액이 달라지게 되겠죠. 대부분 어떻게 될까요? 제시된 금액보다 작은 금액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자세한 내용은 또 다음에 시간을 잡아서 아, 안내드리기로 하고요. 다시 오늘의 주제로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가 뭐였죠? 국민연금 나중에 내가 얼마나 받게 되나요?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내용 중에 그런 내용이 있었나요? 없었나요?
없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대답은 국민연금 얼마나 받게 되는데 지금은 알 수 있나 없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올해 납부하고 그 다음에 가끔씩 국민연금공단에서 홈페이지를 방문해서 체크를 해보자가 결론입니다.